윤석열 대통령이 기어이 민심의 배반자, 역사의 죄인이 되기로 결단한 것 같습니다. 김건희 방탄 거부권 유효기간은 이제 만료되었습니다. 국민이 윤건희 대통령 부부를 거부합니다. 배우자 수사를 틀어막는 이해충돌 거부권 행사는 윤건희 정권의 숨통을 끊는 부메랑으로 되돌아갈 것입니다. 이리저리 눈치 보며 주판을 튕기는 여당 의원들에게 충고합니다. 김건희 특검 수용과 윤건희 난파선 탈출만이 국민의힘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성난 민심의 파도에 휩쓸려 갈지 뒤늦게라도 올라탈지 결단하십시오. 마지막 기회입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법 정의가 검찰 독재를 막고 민주주의를 지켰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위증이 유죄인데 왜 이재명 대표가 위증교사죄가 아니냐며 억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것도 법리를 알만한 법조인 출신 의원들의 주장이라 혹여 국민들께서 오해하실까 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위증교사죄의 구성요건은 교사, 위증, 교사와 위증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어야 성립합니다. 법원은 기억을 되살려서 사실대로 있는 그대로 말해달라는 취지의 이재명 대표의 전화통화는 통상의 증언을 요청하는 것이지 교사가 아니다라고 판시했습니다. 또 교사와 증언 사이에 인과관계도 없습니다. 김진성 증인은 이재명 대표가 증언해 주길 바랬던 그 내용은 부인하고 전혀 다른 내용을 증언했습니다. 세 가지 요건 중에 하나라도 구비하지 않으면 설령 위증죄가 성립하더라도 위증교사가 성립하지 않으면 법리상 너무나 당연합니다. 국민의힘은 확립된 위증교사 법리를 무시하는 터무니없는 주장 그만하고 1심 재판부 급박 중단하십시오. 그런데 왜 김진성이 위증을 했을까 궁금합니다. 검찰에게 묻습니다. 네, PPT 봐주십시오. 백현동 사건의 75억 알선수재 혐의의 공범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기소를 하고 징역 5년 유죄가 선고되어 현재 감옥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공범 중에 한 명인 백현동 사건과 관련돼 지분을 4%를 보유한 김진성은 왜 검찰이 수사를 중단하고 기소조차 하지 않을까요? 또 경찰이 수사를 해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한 김진성의 5억 사기 사건 왜 무혐의로 덮었습니까? 또 다른 납품 알선 수재 혐의, 김진성의 이 혐의는 검찰이 왜 수사조차 하지 않고 보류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처음에는 위증이 아니다라고 부인했던 김진성이 검찰의 회유와 압박으로 위증을 자백한 대가로 검찰이 봐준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검찰이 기소건을 이재명 대표에게 위증교사죄를 덮어 씌우기 위한 증인 압박 수단으로 악용을 했다면 이는 명백한 검찰의 직무유기, 직권남용 범죄입니다. 검찰이 앞으로 김진성의 백현동 공범 사건, 납품알선 수재 사건 어떻게 처리하는지 국민과 함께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겠습니다. 집권 여당에게 경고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정치 생명만 끊으면 자신들의 범죄를 덮고 권력을 연장할 수 있다고 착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민생 파탄, 민주주의 파괴, 국정농단의 주범이 누구인지는 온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가 존립을 위협하는 진짜 범죄 세력에 맞서서 단호히 싸우겠습니다. 이상입니다.